우리 대학 발전기금을 조성하기 위한 시대천사 출범식이 지난 겨울방학 개최되었습니다. 시대천사란 우리 학교 100주년 기념관을 건립하기 위한 모금 캠페인에 참가해주시는 기부자를 말하는데요. 이 현장 김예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지난 1월 14일 서울시립대학교 국제회의장에서 시대천사 출범식이 열렸습니다. 시대천사란 2018년 개교 100주년을 맞이하여 서울시립대학교 100년의 역사성 부각 및 이미지 제고를 위한 100주년 기념관 건립기금 모금에 동참할 1,004명의 기부자를 의미합니다. 이 행사에서는 총장 및 많은 동문들이 참석했으며 기부금을 바탕으로 진행될 서울시립대학교의 발전 방향과 추진과제 등을 설명했습니다. 기부된 발전기금은 학술 연구활동 지원사업, 장학사업, 시설 확충사업, 후생복지사업 등 목적사업의 범위 내에서 사용됩니다. 사용 내역은 학교 홍보물 및 발전기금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되고 있습니다. 많은 후원을 바탕으로 100주년을 맞을 서울시립대학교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. JBS 헤드라인 김예진 기자입니다.